12월 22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향한 확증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죄를 멀리하게 하시고 형제를 사랑하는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3장 1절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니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셨고, 또한 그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보여주셨어요. 자신보다 더 소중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실 정도로 다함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요, 그냥 대가 없이 주어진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주신 참된 희생을 겸비한 사랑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소중한 존재지요. 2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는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사도 요한은요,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바로 하나님께 가장 소중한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시는 가장 큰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시면 우리는 그분을 얼굴과 얼굴을 마주 대하는 것처럼 보게 될 것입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알 때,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알 때 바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결정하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냥 머리로만 하나님을 사랑해, 머리로만 하나님을 알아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삶의 열매 역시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러한 삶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냥 우리를 머리로만 사랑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입술로만 우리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냥 머리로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그의 참된 삶을 통해서 헌신되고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주는 삶의 열매로 나타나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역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 역시 우리의 삶에서 그런 사랑을 드러내야 될 뿐만 아니라 죄 없는 거룩한 삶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러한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러한 삶을 사셨잖아요. 예수님은 우리와 동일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그는 죄는 짓지 않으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누군가의 죄로 말미암아 받는 고통과 상처와 아픔을 다 경험하셨지만 그들의 죄에 대해서 죄로 갚지 아니하시고 악을 악으로 대하지 아니하시고 악을 선으로 이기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죄를 짓지 아니하시고 스스로를 거룩하고 깨끗함으로 보존하셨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런 삶의 발자취를 따라야 되는 거죠. 3장 4절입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않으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자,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는 삶의 모습에서도 죄를 멀리하고 죄를 없애려고 하고 범죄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실상 불법을 행하고 죄를 짓는 자들은 예수님이 누군지도 알지 못하고 또한 그를 보지도 못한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사도 요한이 요한 1서를 기록할 당시에는 영지주의가 팽배했습니다. 이 당시에 성행했던 영지주의는요, 어떠한 생각이었냐면 영적인 것은 선하고 거룩한 것이지만 육적인 것은 악하고 더러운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요, 그들의 영이 구원받으면 육신적으로 무슨 죄를 져도 뭐가 그렇게 꺼리낄 것이 있는가? 어차피 육은 더럽고 거룩하지 못한 것이다. 악한 것이다. 그래서 육신으로는 마음껏 죄를 지어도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들은요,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 꺼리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사도 요한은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신지 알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들은 그들의 삶의 모습조차, 그들의 육신조차 죄를 멀리하고 거룩함을 지키고 깨끗함을 보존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이다. 죄를 짓고 아무런 꺼리낌 없이 불법을 행하는 자라면 그는 실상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자녀인 자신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입니다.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의 죄를 없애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죄로 유혹해서 우리를 멸망과 파멸의 길로 인도하는 마귀의 일을 멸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라고 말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은 죄를 짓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는 연약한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죄를 지었을 때조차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조명하실 때에 우리는 그 죄를 깨닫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사하심을 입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는 자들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죄를 미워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죄를 싫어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를 미워합니다. 죄를 지을 때조차 자신에 대한 연약한 부분에 대해서 자신이 죄로 말미암아 넘어진 것에 대해서 애통하는 그러한 회개의 눈물을 흘리는 자예요.
그러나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범죄하는 자들, 죄를 짓는 자들은 죄를 짓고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인 거죠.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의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해요. 그렇습니다. 이 땅에는요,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과 또한 마귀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구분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의를 행하고 형제를 사랑합니다. 그것이 바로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역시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그들의 삶 역시 의를 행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으로 드러납니다. 그러나 마귀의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입술로는 하나님을 안다라고 고백하지만 실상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은요, 그들은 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죄와 불법을 행하는 것에 대해서 꺼리끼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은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고 형제를 미워합니다. 지금 11절에서 보면은요, 바로 사도 요한이 이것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서로 사랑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서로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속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삶의 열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지요? 바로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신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신 사랑의 하나님. 그리고 그 사랑의 하나님의 자녀라면 마땅히 그들의 삶에서 사랑의 열매를 맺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정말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사랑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의를 행하고 있습니까? 죄를 짓지 않는 거룩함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가고 있습니까? 다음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면서 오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